작년 시월 SPC 계열 SPL 평택공장에서 이십 대 여성 노동자가 제빵반죽 교반기에 끼어 사망하였습니다. 사고 발생 육 일 만에 삼 년간 천억 원을 투자하여 외부기관 안전진단, 안전경영위원회 설치 등을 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지난 팔월 팔일 같은 계열 샤니 성남공장에서 오십 대 노동자가 반죽기계에 끼는 사망사고가 발생, 중상을 입은 노동자는 끝내 사망하였습니다. 이전에도 같은 공장에서 노동자의 손가락이 기계에 끼는 사고가 두 건이 더 있었습니다. 왜 사고가 나면 하나같이 다시는 이런 사고가 없도록 하겠다고 고개 숙여 다짐하는데 또 사고가 날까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여야 의원들이 팔월 십육일 사망사고 현장을 찾았습니다. 박정 위원장은 당시 이 인 일 조로 작업이 이루어졌고 기계 노즐을 바꾸기 위해 볼트를 조이는 작업 중이었고 반죽 배합볼이 빠진 상태에서 공간을 확보한 뒤 작업을 해야 했는데 사수와 부사수가 동시에 작업하다가 사고가 난 것 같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번 사고는 기계 노즐을 교체하는 작업, 즉 유지보수 작업 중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동력기계 유지보수 작업을 하려면 해당 기계를 작동시키는 스위치에 대한 잠금 장치를 하고 표지판을 설치해야 합니다. 작업이 종료되면 담당 작업자가 직접 잠금 장치를 해제하여야 합니다. 다른 작업자가 작동시켜서는 안 되는 기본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 인 일 조 작업이 이루어졌다고 했는데 이 부분도 석연치 않습니다. 두 사람이 같이 작업하도록 하는 이유는 한 사람이 위급 상황에서 비상정지 장치를 작동시키는 등 다른 작업자의 뒤를 봐주라는 것입니다. 조를 이룬 작업자가 동시에 다른 작업을 하면 이는 이 인 일 조 작업이 아니라 분업일 뿐입니다. <clears throat> 샤니 측은 사고가 발생한 설비인 분할기와 이동식 보월리프트의 비상정지 스위치 등 법령과 규정에 따라 반드시 갖춰야 하는 안전장치가 설치되어 있었다고 밝히면서 평택사고 후속 대책으로 고용노동부가 인증한 사 개 기관으로부터 안전진단을 받았다, 개선을 완료했다고 항변합니다. 사실이겠지만 적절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사업주의 의미는, 의무는 사고를 막는 것이지 규정을 지키는 것이 아님을, 외부기관의 진단을 자문을 위한 것이지 면책을 위한 것이 아님을 되새겨야 합니다.
사고 원인을 명확히 밝힐 수 있도록 고용노동부 경찰조사에 성실히 임하고 있다는 태도도 안전관리의 주체가 외부기관이라는 것처럼 들립니다. 이천십구 년 서울 잠원동에서 건물 철거, 철거 중 붕괴 사고가 나자 부랴부랴 건축물 관리법을 만들어 건축물을 해체하려면 해체계획서를 작성해서 지자체의 허가를 받도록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광주 학동에서 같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체계획서를 제출하고 승인받았지만 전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김용균 사망사건이 나자 다음해 산업안전보건법을 전면 개정하였지만 김용균 없는 김용균법이라는 비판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번 사고의 원인을 놓고도 경고음이 안 울렸다거나 자동방호장치가 작동하지 않았다는 데 집중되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좀 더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 노력이 아쉽습니다. 대형 사고가 나면 조급해집니다. 하지만 상황을 면하기 위해 덤비면 사고를 막기 위한 대책을 제대로 만들 수 없습니다. 이번 사고 대책도 천억 원을 조기 집행하겠다고 덤빌 것이 아니라 에스피씨가 원인을 철저히 조사하여 밝혀내고 이를 토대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겠다라고 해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